헌법재판소가 신청한 유일한 증인 조성현 수방사 제일경비단장.
공공 시 삼십일 분경부터 공한 시 사이에 수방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공공 시 한 사십오 분 어간인데 그렇게 임무를 부여받았고,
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수방사령관의 지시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특전사 군인들이 국회의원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면 경로를 열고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거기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그 이후의 역할들은 저희, 저희에게 별도로 부여된 임무는 없었고.
증인도 국회 가지도 못했고 사령관도 국회 들어가지도 못해서 빙빙 도는 상황에서 통제하라, 끌어내라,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입니까?
특전사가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국회 본청 입구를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 그 길을 열어주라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맥락을 끊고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뭐냐고 하면서 답을 그렇게 강요하듯이 질문하시면 어떡해요.